가족은 가까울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이 말 공감되시나요? 오늘은 조선 최고의 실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남긴 인간관계의 지혜, 그 중에서도 가족과 거리두기에 대한 통찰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정약용은 수많은 백성을 위로했던 사람인 동시에 자신의 가족과도 끊임없이 고민하고 갈등했던 현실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가족도 때로는 침묵과 거리두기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고 지금 우리 시대에 어떤 교훈을 주는지 오늘 영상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산 정약용이 말한 가족과 거리두기의 지혜. 가족이라는 이름의 역설. 가족은 나의 안식처이자 때때로 가장 큰 고통의 원인이다. 누구나 공감할 만한 말입니다. 피를 나눈 관계이기에 더욱 상처가 깊어지고 기대가 크기에 실망도 커집니다. 다산 정약용 역시 이러한 가족의 복잡함을 누구보다 깊이 경험한 인물입니다. 그는 십팔 년간의 귀양살이를 하며 가족과 멀리 떨어져 지냈고 그 시간을 통해 가족이라는 울타리도 때로는 거리두기가 필요하다는 깊은 통찰을 얻었습니다. 오늘은 그의 삶과 저서를 통해 가족과 거리두기라는 주제의 지혜를 함께 살펴봅니다. 일. 가족이기에 더 큰 상처를 준다. 정약용의 체험. 정약용은 유배 생활 동안 형제 간의 갈등, 자식에 대한 실망, 친척들의 외면을 뼈저리게 겪었습니다. 특히 형 정약전과의 의견 충돌, 일부 친척들이 그를 외면하고 정치적으로 멀어진 상황은 가족은 무조건 나를 지지해주지 않는다는 현실을 깨닫게 했습니다. 그는 목민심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까운 자를 지나치게 믿는 자는 반드시 큰 화를 당한다. 이는 단순한 회한이 아니라 인간관계의 냉정한 본질을 꿰뚫은 말입니다. 정약용은 사랑과 기대의 대상인 가족도 때론 가장 큰 실망과 고통의 원인이 될 수 있음을 철학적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이. 거리두기란 단절이 아닌 지혜로운 배려. 정약용이 말하는 거리두기는 단절이 아닙니다. 그는 심리적 독립성을 유지하면서도 관계를 끊지 않고 이어가는 방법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식들에게 편지를 통해 이렇게 조언합니다. 너희는 내 뜻을 다 알 수 없을 것이나 내 마음은 너희를 향해 항상 열려있다. 이 말은 물리적 거리가 있더라도 감정적으로는 지나치게 휘둘리지 말고 오히려 내면의 평정심을 유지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으로 너무 얽히지 않고 적정 거리를 두는 것이 진정한 배려이며 성숙한 태도라는 것이지요. 삼. 침묵은 가장 깊은 존중. 정약용은 불필요한 말이 때로는 관계를 악화시킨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흠흠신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말이 많으면 진심이 줄고 침묵이 길면 마음이 통한다. 가족 간에 오히려 지나치게 솔직하고 직설적인 대화는 상처를 남기거나 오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침묵은 때로 가장 깊은 존중이며 함부로 판단하지 않겠다는 성숙한 거리두기 방식입니다. 사. 기대하지 않음으로써 관계가 편해진다. 정약용은 애저량에서 기대하지 않는 사랑을 노래합니다. 그는 자신을 버린 사람들에 대해 한탄하면서도 결국 원망조차 기대의 일종이라며 감정을 정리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기대를 두지 않았다면 슬픔도 없었을 것이다. 이는 곧 기대를 내려놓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첫걸음이라는 깨달음입니다. 특히 가족처럼 가까운 사이일수록 기대의 무게가 실망과 갈등으로 바뀌기 쉽기 때문에 거리두기와 무기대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교훈입니다. 오. 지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현대 사회는 가족 중심에서 개인 중심으로 급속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족은 여전히 정서적 기반이자 사회적 지원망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지나친 간섭, 끊임없는 비교, 감정적 압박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정약용의 거리두기의 지혜는 지금 시대에 더욱 필요합니다. 이는 곧 서로의 자율성과 내면을 존중하는 관계, 말보다는 믿음, 공감보다 마음의 거리를 유지하는 기술입니다. 핵심 요약. 정약용은 가족과의 거리두기를 통해 인생의 본질을 꿰뚫었다. 가족도 때론 침묵과 기대하지 않음이 필요하다. 정약용의 철학. 현대 가족 갈등에 정약용이 주는 메시지는 놀랍도록 현실적이다.
마무리하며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가족이니까 무조건 참아야 한다. 다 이해해야 한다는 생각, 오히려 관계를 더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처럼 거리두기는 외면이 아니라 더 깊은 사랑의 방식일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마음은 열고 기대는 줄이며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 작은 지혜가 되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